오늘 이제 11월 10일 빼빼로데이 하루 앞둔 날이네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제목이 제가 정해놓은 게 AI 거품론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직설적인가요? AI 거품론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라고, 자빠졌네 아니나? AI 거품 같은 소리하고 있네 뭐 이렇게 제목을 정해놨는데요. 자, 오늘 좀 할 얘기가 없는 건 아닙니다. 있습니다. 이슈에 오늘 이제 AI 거품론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지금 배당분리과세 이거 이야기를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지수 전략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사는 오늘 간략히 하겠습니다. 앞부분에 인사는 간략히 하고, 앞부분은 못 보신 분들이라면 녹화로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방송 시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밤털님 안녕하세요. 사촌이 땅을 사면 배 아프다라는 게 너무 티나는 기사가 하나 있어서 이것도 <laughs> 이게 해야 되겠는데, 제가 뭐 따로 띄워서 얘기하지 않고요. 제가 보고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참 티가 너무 나잖아요. 이런 게 뭐 하는 거예요? 왜 기사가 안 열리냐? 제목이 이런 제목이었습니다. 제가 이 제목만 보고도 아, 어느 회사인가라는 걸 예측을 했거든요. 엔비디아 헤드라인입니다. <coughs> 헤드라인에 뭐가 있냐면, 엔비디아 GPU 26만 장 돌릴 인재도 전력도 부족하다. 헤드라인이 이렇습니다. 모 언론사가. 그래서 제가 이 헤드라인 보고서 아유, 조선일보나 동아일보인가 보다 라고 했거든요. 아니나 달라 주간 동아예요. 그러니까 요즘 엔비디아 GPU 26만 장 가지고 국회에서도 말이 많습니다. 양영자 의원 같은 경우도 아우 말도 대선 때 얘기했던 얘기들 돌려보면 지금 26만 장 자기들 말이 그때 했던 발언들을 완전 뒤집는 거고 반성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칭찬해주고 박수 쳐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26만 장 확보한 거? 뭐 딴소리 하고 있어. 여기도 기사도 그래요. 돌릴 인재도 전력도 부족하다. 아, 모든 게 다 준비되고 나서 그 다음에 GPU 26만 장 그때 가서는 확보 못했다고. 그 얘기. 말이라는 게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에요. 인재 확보해놓고 전력을 확보해놨어. 근데 GPU를 확보 못했다. 그때 가서 뭐라고 하려고. GPU부터 확보해놓고 그 다음에 인재풀을 끌어오고 전력을 준비하는 거지. 일의 순서라는 게 있잖아요. 대가리가 빠가요, 다들? 그렇게 해가지고 서울대를 어떻게 나왔대, 다들? 이런 거 기사를 보면서 AI 거품론도 연결을 제가 해보면 AI가 어떻게 거품론입니까, 지금? 전 세계 지금 GPU 확보가 하려고 난리도 아닌데. 그러니까 지금 AI에 대해서 거품론을 얘기하는 건 저는 굉장히 시기상조라고 봐요. 실체가 아예 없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실질적으로 각 그 빅테크 기업들이 뭐 100조 가깝게 막 투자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미래 시대 이걸 투자해야 되고, 이거 똑같은 얘기예요. 국내에서 정치권에서 얘기하던 이렇게 뉴스 때리는 언론에서 헤드라인 잡은 거 박정희 대통령이 고속도로 깔 때 그때랑 똑같은 거라니까요. 박정희 대통령이 고속도로 깔라고 했더니 그때 야권에서는 뭐라고 했습니까? 근시안적으로. 아니 차도 없는데 도로 깔아서 뭐하냐. 어? 아 고속도로 깔아가지고 뭐하냐. 차 다니는 것도 없고 우리가 뭐 거기 얼마나 물동량이 있다고 그걸 왜 까냐, 낭비다 막 이런 얘기 했었거든요. 지금은 박정희 대통령의 고속도로 정책에 모든 사람들이 다 칭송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에요. 그러면 AI라는 것은 잘 생각해보면 박정희 대통령 고속도로랑 똑같다니까요. 깔았어, 고속도로를. 차도 안 다녀. 차도 없어. 근데 결국은 시간이 흘러 흘러 고속도로화 시대가 된 거 아닙니까? 김대중 정부에서 광통망, 응? 통신망 쫙 깔았어요. 아이고 그거 쓸데없이 왜 까냐고 막 집에. 어? 근데 결국은 그 먼저 깔아놓고 투자해놓고 나서 전 세계 어디도 PC방 같은 거 먼저 생긴 나라 우리나라예요. 대박이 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AI는 이 거품론이라고 주장하거나 엔비디아 GPU 26만 장을 폄하하는 사람들은 머리가 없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 그냥 저 자식이 하는, 저쪽 사람들이 하는 게 싫은 거야, 그냥. 그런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정책에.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AI 거품론 얘기하는 사람들은 돈 못 벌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AI 거품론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했지만 비유적으로 우리가 과거 역사만 보더라도 단면적인 부분 큰 것만 보세요. 박정희 대통령하고 김대중 대통령 한 정책이 어땠는지, 그 후에 그쪽 산업들이 얼마나 커졌는지. 자, 박정희 대통령이 고속도로를 깔면서 우리나라의 건설회사들이 시공 능력들이, 토목건설의 능력이 일취월장하면서 경험치 쌓으면서 해외 나가서도 수주를 따올 수 있었던 거 아닙니까? 야, 대한민국이 건설사가 고속도로를 깔았다고? 우리 이런 거 한 적이 있습니다. 공사 기간도 말도 안 되게 이렇게 줄여서 했습니다. 해외 나가서 영업을 하고 어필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게 먹힌 거냐. 그러니까 80년대 우리가 중동의 모래바람에 인력 노동자들이 가가지고 돈 벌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던 거 아닙니까? 아, 니네는 뭐 해본 적 있니? 한 번도 없는데요. 그럼 다른 나라에서 건설 수주를 누가 내줍니까? 해본 적도 없는 국가에, 기업에. 힘들겠죠, 영업하기. 그 효과가 나타났던 거고. 통신망을 엄청나게 깔아놓고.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인터넷 보급률이 어마어마하고 대한민국에서 지금 인터넷 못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해외 나가보세요. 우리나라처럼 잘 깔려있는 나라가 몇이나 되나. 그리고 이제 AI에 대해서 GPU 확보하면서 정부에서 AI에 대한 시대를 주도하고 있잖아요. 그럼 이것에 대해서 나타나는 기업도, 성장 기업도 나오잖아요. 김 대통령 때 그렇게 통신망 깔아놓고 나서 수혜본 기업들이 누구예요? 대표적으로. 인터넷이 보급률이 높아지고 나니까 네이버 다음 아닙니까? 지금 카카오로 바뀌었지만 엔씨소프트 아닙니까? 게임회사 탄생하고. 그러면 AI 시대에 우리가 지금 막 투자를 이제 하는 시기에 성장하는 기업들이 나오죠. 분명히 네이버나 엔씨소프트 같은 그런 대단한 기업이 국내에서 또 한번 탄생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기존의 AI 생태계에서 우리가 소프트웨어 쪽이나 하드웨어 쪽에서의 반도체 기업들이 성장하고 수혜를 받는 거고. 그러니까 AI에 관련돼서 거품론 얘기하면서 뭐 마이크 버리? 야, 어쩌다 한 번씩 서브프라임 때 맞춘겨. 만나본 적은 없지만 하방 좋아해가지고 수익 내서 유명한 사람 누구 있어요? 조지 소로스 아닙니까? 관상은 과학이라고 조지 소로스랑 워렌 버핏 할아버지 얼굴을 보세요. 누가 더 귀공자처럼 나이 들어가시는지. 일단 마이클 버리 같은 애가 빅쇼트 영화의 롤모델 그렇게 막 추종하고 싶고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 안 합니다. 인생은 어쨌든 우상향이에요. 인생은 우상향. 그렇게 살아야 돼요.
증시, 저도 이제 젊을 때는 매우 예리하고 날카로운 분석에 하방 공격을 되게 좋아했다고. 내가 맞췄어. 무지하게 좋아했다고. 근데 많이 바뀌어갔어요. 많이 바뀐 게 아니라 확 바뀐 거죠. 인생 우상향인데 내가 굳이 뭐 하방에 그걸 맞췄네 안 맞췄네 길게 뭐 그렇게 생각 안 나고, 이번에는 진짜 그냥 앉아서 단기 수익, 단기간 안에 퐁당하는 게 보이니까 해본 거고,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했는데 아유 심심한데 한 번만 딱 하자, 이런 상황이 잘 안 해요. 인버스 대응. 어차피 시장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3400, 500, 300 뭐 이런 얘기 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3800 아직 이하도 안 왔어. 겁먹지 말라니까요. 종목 장세가 계속 됩니다. 우리나라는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이 왔다 갔다 하는 건데 4000포인트라는 자리를 토목공사 때처럼, 아파트 공사 때처럼 다지기 들어가는 거예요. 4000에. 4000의 저항으로 인식하지만 지금은 4000을 계속 다지기 구간이니까, 저는 저 11월 5일 날의 저점이 이탈 될지 안 될지는 아직 확정은 못 하는데 한 번쯤은 더 흔들릴 수 있다. 한 번 흔들렸잖아요. 반등 쭉 나왔다가 다시. 근데 이탈 안 하고 다시 올라오죠. 요 581에서 여기 지금 550, 요 사이에서 지금 30포인트 사이에서 계속 왔다 갔다 박스가 될 것 같거든요. 이번 주까지는. 그리고 이번 주 끝나고 나서 좀 살펴봐야 되겠는데, 국내에서 그 AI 거품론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 얘기하든 뭐하든 귀 닫고 듣지도 말라. 반도체 슈퍼사이클 진입이라는 것이 이제 가능할까? 여러분, 이걸 보세요. 반도체 경기 본격적으로 회복 국면에 들어서면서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내년에 2%대 진입까지도 전망치들이 달라지고 있다고요. 한국은행이 최근 발표한 국제수지 통계에 따르면 경상수지가 누적 흑자 1월부터 9월까지 827억 7천만 달러로 사상 최대입니다. 자동차 등 주요 수출 품목 25% 관세가 아직 부과되던 시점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상 최대다. AI 수요의 힘은 반도체 수출이 크게 개선됐다는 게 확인된 거잖아요. 한국은행 이런 자료들을, 자료가 한국은행 들어가서 보시면 돼요. 한국은행 반도체 경기가 슈퍼사이클에 진입하면서 경상수지 흑자폭을 확대시켰다고 평가했다. 누가 평가했어요? 최수창이라는 사람이 평가했어요? 아니요. 한국은행에서 평가했다니까요.
한국은행이 뻥치는 거예요? 거짓말 치는 거예요? 영업하는 거예요? 회원가입하라고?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한국은행에서는 이런 평가를 하는데 이런 평가가 있구나라는 걸 알고 있으면 반도체에 대한 성장, 왜 반도체주가 계속 강한지, 왜 주도주인지 단 한 번도 한국은행 홈페이지 들어가서 보신 분 있어요? 없죠. 그래놓고선 돈 벌려고 하면은 도둑 진보죠. 그러면 안 들어갔으면 유튜브 최수창 투자성지로 오셔서 이런 얘기라도 들으셔야죠. 아무것도 노력도 안 하고서 홈런 치길 바라고 아무것도 노력도 안 하고서 주식 투자로 돈 벌기를 바라면 안 된다고. 노력이라는 건 본인이 공부를 해서 기술적 분석에 대한 원리를 배우거나 이런 어떤 거시적인 뉴스들을 계속 자료들, 이슈들을 체크하면서 생각을 해보고 think. 그것도 아니면 그건 내가 할 능력이 안 되니까 그런 거를 좀 잘 보는 사람, 잘 봐주는 사람, 그런 사람들의 얘기를 경청해야지. 경청해서 조금이라도 노력을 하는 거죠. 그것도 노력의 하나잖아요. 그럼 최수창 같은 사람도 있는 거고 뭐 다른 사람도 있는 거고 여러 사람이 있죠. 뭐 저만 맞다 틀리다 이게 아니라 저 같은 사람들의 얘기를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들어가면서 유튜브 구독하셔가면서 뭐를 시야를 넓혀가는 거죠. 한국은행에서 얘기 나온 것도 보면 결국 반도체하고 선박이 수출 호조예요. 호조예요, 계속. 그러면은 결국 반도체 사이클, 이제 상승 사이클, 디램 사이클 왔다. 그럼 최소 1년 반이라니까요. 그럼 내년 내내 또는 2027년도 상반기까지는 갈 때까지 가보자가 될 겁니다. 그래서 AI 거품론 저는 완전히 반대 의견이고 말 같지도 않은 소리 다 갖다 집어치워라. 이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두 번째 이슈는 배당 분리과세 개봉박두. 오늘 이제 조선일보에서 헤드라인 나온 것 중에 배당 분리과세 개봉박두, 삼성 총수 따라가면 개미도 돈 벌까? 뭐 이런 내용이 있는데요. 배당금에 대한 이제 낙수 효과가 있을 거냐? 있죠. 배당 분리과세를 하면요, 배당액이 더 증가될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우리나라는. 그래서 최고세율에 대해서 배당 분리과세에 대한 그 현 정부의 변화가 있다라는 거는, 그러다 보니까 오늘 아침에 시장에서 상법 개정이라든가 자사주 얘기 나오고 했던 건데, 배당 분리과세까지 얘기 나오니까 누가 강했어요? 은행들이 강했어요. 아침에. 그게 이제 특징적이었던 거죠. 은행들도 뭐 상당히 많잖아요. 그렇죠? 배당이. 고배당주 관련된 이 ETF는 은행주들이 많이 들어가 포섭돼 있고 보험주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런 점에서 아침에 강했고, 지수가 살아나면서 장중에 종목 장세가 쓱 있는데 결국 반도체입니다.
결국 반도체다. 자, 오늘 이제 시장의 지수 전략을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지수는 저는 퐁당퐁당이라고 봅니다. 예측을 이번 주 한번 해보겠습니다. 월요일 11월 첫날입니다. 올랐다가 팡, 시가저항, 저점을 깨지나 했는데 슝 반등. 그러면 뭐가 될까요? AB형의 국자락이 될 가능성은 있습니다. 다시 여기서 이렇게 되면 추세 상승 있어요? A형? 없어요. 컵 상승 있어요? 없어요. 국자 상승이 있을 수 있을까요? 있을 수 있는데 희박해요. 남은 건 B형하고 O형이고요. AB형의 설마 변형된 국자 하락, A형의 하락 추세도 없죠. 그러면 뭐가? 그렇죠. 어차피 이 빨간색 라인을 왔다리 갔다리 할 것이다. 이 고저가 언제든지 이탈을 할 수 있다. 근데 이탈되면 무서운 게 아니라 이탈되면은 돌아 올라오고 돌파되면 다시 누를 거고. 에이, B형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네요. O형이라. 11월달 그런 흐름. 그럼 거기다가 이번 주 한 주는 옵션 만기 주니까 양옵션 프리를 빼야 되니까 안 봐도 비디오 박스. 어떻게? 뺐잖아요? 올렸잖아요? 왔다 갔다 올렸잖아요? 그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런 게 될 거야. 이 안에 이 고정 그래서 580대에서 500 지금 여기 40대죠? 50이라고 보면 돼요. 550에서 580대 80을 좀 넘어가도 관계는 없어. 좀 넘어가도 관계없고 안 넘어가고 흔들려도 관계는 없다. 30포인트예요. 선물지수 30p. 이 30p 고저 안에서 여러 번 움직임이 지수가 나타날 것이다 라고 이번 주를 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죽겠습니다. 지금 감기 걸려가지고 몸살에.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이번 주 목요일날 주도주도 공약을 좀 해주겠습니다. 공약이라 공개를 해주겠습니다만, 지금 시장에서 뭐 오늘 특징이 뭐냐? 딱히 뭐 늘 얘기했던 거죠. 반도체하고 PCB라니까. 그리고 이제 지주사들이 저죠. 노무현 정부 때 지주사들이 많이 움직였는데, 그 얘기는 곧 현 정부도 매우 기대치가 높다. 노무현 정부 때 증시가 300% 상승했다고 했잖아요. 그때 지주사들 정말 잘 나갔습니다. 대표하는 지주사 누구예요? 조선사이죠. STX. 당시 노무현 정부 때 진짜 잘 나갔던 회사가 STX.
두산. 그때. 자, 지주사들 보면은 우리 자 6월 달에 여기 6월 달 대통령 바뀌었던 시점부터 보자고요. 6월 달에 한화는 어떻게 됐나요? 이런 상황이에요, 지금. 그냥 한화는 이 고점 넘어가면 얼마나 좋아질지 아셔야 돼요. 이 신고가 나오면 또는 이 직전 고점 넘어가면 한화는 뭐예요? 추세 타는 거예요. 눈여겨봐야 된다. 효성은 어때요? 대박. 추세 타고 있네. 왜요? 효성? 효성중공업이 좋잖아요. HD현대요. 엄마야? 너무 좋네. HD현대는 다 아시죠? SK스퀘어 중간지주사 반도체, 삼성물산, 삼성전자 때문에, 두산 사업지주사 전자부품이 잘 나가잖아요. 두산 에너블레이트 잘 나가고. 그러네. LS 일렉트릭 잘 나가잖아요. LS 스마트그리드 사업. 잠깐만 여기서 그러면 누구 하나가 눈에 띄어요? 다 주도주예요? 아니에요? 지주사도 주도주예요. 그동안 최수창 대표가 전력이라네. 반도체. 이재명 정부의 뭐다? 반도체, PCB, 조선이 계속 주도주입니다라고 했잖아요. 하나 더 들어가도 됩니다. 이제. 그리고 지주사. 지주사는 계속 얘기했었던 건데 VIP였는데 이재명 정부의 주도됐다. 반도체, PCB, 조선주, 지주사. 계속 추정하셔야 될 거예요. 이재명 정부는 노무현 정부 때의 주식시장의 분위기와 아주 흡사하게 전개되고 있어요. 대통령 바뀌었을 뿐인데 그럼 여기서 한 가지 힌트. 누구 아까 안 갔어요? 한화. 이 고점 넘어갔을 때 주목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안 보이는 지주사가 있는데요. 사랑해요 LG. 근데 LG는 참 내세울 만한 게 없어 지금. 그 다음에 CJ. 그 후발주자들이잖아요. 한화도 지금 신고가 못 넘어가고, 롯데지주, LG도 못 넘어가고. 그럼 얘네들은 후발로 넘어간다는 거예요. GS 따라가는 거예요. 낙폭과대가 아니라 후발 상승하는 거죠. 선두 상승은 아니었죠. 선두 상승 누구예요? 효성, HD현대, 네?
SK 중간지사, 식스케어, 두산, 삼성물산이면 LS라면 이제 후발로 관심 가져야 될 거. 못 간 거. 나도 지주사인데 말이야. 롯데지주. 자사주 얘기가 나오면서 뭐가 있겠죠. 얘도 관심 가져야 돼요. 다만 롯데그룹은 주도는 아니에요. 후발이지. 한화. 그것 좀 넘어가는지 주목. LG. 신고가 나올지 주목. 봐야 되는 거야. CJ. 그죠? GS. 코오롱. 나도 지주사요. 그죠? 한진칼. KCC. KCC 좋네. 예? KCC 좋아. 흐름 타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아까 DL이라 DL 이래들은 아이 저점이 낮아지고 있잖아요. 굳이 후발주자 개인들이 이런 것만 산다니까. 답답하다니까요. 왜 주도주를 안 사고 왜 전방 같은 섹터 안에서도 약한 걸 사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개인들의 지금 누적 순매수가 어때? 이렇게 되죠. 주가는 올라요? 빠져요. 하지만 HD현대는 개인들이 계속 팔아요. 같은 대표하는 지주사들 중에서 주도주가 나와 있는데 왜 주도주를 안 건드려요? 걔네들이 기준점을 잡아서 분할매수 들어가야죠. 이게 이제 하나의 포인트예요. 저는 현 정부의 주도주 섹터 지주사 계속 이어질 수 있다고 봐요. 지주사는 지금 자리에서도 얼마나 할지 보자 100% 갈 수도 있어요. 시가총액 해봐야 얼마나 합니까 얘네들 지금. 효성 2조예요. HD현대 17조야. 합해서 20조. SK 29조, 20조, 40조. SK스퀘어 40조, 80조. 삼성물산 40조, 120조. 두산 135조. LS 6조, 140조. KCC 145조, 146조. 롯데지주. 한화 155조. LG 160조. CJ 165, GS 170, 코오롱, DL, 한진칼, 아이고 찍으면 안 하다 씨. 다 해가지고 한 170조 정도 되겠네요. 지주사들 여기서 더블 나가도 비싸 보이죠? 야, 14만원짜리가 100, 얼마나 가봐야 얼마나 더블 나와도 관계없다니까요. 지수가 우리나라 5,000포인트를 넘어가거나 그러잖아요. 지주사들이 더블 나와도 관계없다고.
지금 얘네들이 PBR이 다 몇 배예요? 두산 정도만 빼면 두산의 PBR이 11배인데 PBR이 11배 빼면 대부분 다 1배 수준이거나 1배 이하예요. 한화가 0.7배, LG가 0.47배, 효성이 1.04. 정상화되는 거예요, 지금. 1배 수준으로. 그러니까 거품이 껴있는 게 아니라고요. 자산가치 대비해서. 그런 점에 보신다면 지주사 앞으로 계속 매매 차익을 추구하는데 주목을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하셔야 되겠죠. 반도체에 대해서 이제 공개는 제가 금요일, 목요일 정도 할 겁니다. 이 기업, 이 기업. 근데 사실 그동안 많이 얘기해놨기 때문에 반도체 너무 많은데요. 모르면은 이제 여러분이 돈 못 버는 거고 알면 버는 거죠. 자, 여러분. 오늘 시황 전략은 여기까지. 이슈에 대한 해석과 함께 해드렸습니다. 자, 저랑 함께 좀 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로 늘 구독 신청하시면서 좀 많은 배움을 좀 알아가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시청하시다가 야, 최수창 전문가하고 한번 회원이 돼서 좀 알뜰살뜰하게 꼼꼼하게 디테일하게 매우 안정적으로 수익 창출을 해주는 관리를 받고 싶다, 케어를 받고 싶다면 다른 어떤 방송의 리딩보다도 최수창 대표를 한번 만나보셔서 제 회원이 되시는 게 정말 평생 잘한 선택일 것이다 생각할 겁니다. 잊지 마시고 기억해 두시고 저하고 함께 행복한 투자, 행복한 슬기롭고 즐거운 안정적인 투자 생활을 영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김선봉님 감사합니다. 차를 먹을 게 아니라 차도 감사하게 먹겠고요. 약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진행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